이제
언니한테 준 건데 언니 뭐가?
울지 않아요. <laughs> 울지 않아. 오늘이 이제 두 번째 날이잖아요. 어제는 진짜 이 공연장을 이 네버버가 꽉 채워준 걸 보고 우리 지난 그 시간들이 막 이렇게 머릿속에서 지나가면서 아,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해서 네버버랑 같이 여기까지 왔구나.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마음과 그리고 보는 네버버들도 저희가 대견했죠. 네버버 덕분에 여기까지 왔어요. 안 울어, 안 울어. 네네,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어제는 한 3시간 정도 저희가 공연했잖아요. 그 시간 내내 좀 뭉클하고 그런 그 감정으로 계속 공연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오늘은 조금 더 재밌고 이 시간을 즐겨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속 하다 보니까 진짜 매 무대 무대가 너무너무 소중하고 행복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진짜 지금 벌써 끝난다는 게 너무 아쉬워요. 진짜로. 너무 아쉽고 이렇게 끝내기 싫지만 이런 아쉬운 감정을 느끼고 보니까 이제 앞으로 함께하는 이 시간 시간 매 순간순간을 더 소중히 여겨야겠다, 더 잘 간직하고 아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해요. 함께 해주시고 거의 우리 공연 같이 한 정도잖아요. 노래도 다 같이 불러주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제 서울 콘서트는 끝났지만 월드투어 시작이니까 우리 잘 다녀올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고 우리 앞으로도 행복하자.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.